자, 세상에 나쁜 약쟁이는 없다! 투틴입니다. 오늘 해볼 뉴 메타 서폿 판테온입니다. 자, 서폿 판테온 하면 또 유명하죠? 패치 당하기 전까지는 아예 서폿에서 1, 2tier를 왔다 갔다 하던 녀석인데 이번에 패치 먹고 3tier로 떨어졌거든요. 그래도 너프를 당했다고 해도 그 위용 어디 안 갈 겁니다. 예. 자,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그리고 잠시 후. 자, 상대가 카이사의 모르가나거든요. 야, 모르가나도 좀 만만치 않은 서폿이에요. 헛! 오케이. Oh my god. 헛! 오케이, 이런 식으로 1레벨 Q를 찍는 판테온의 특성상 이런 식으로 견제를 자주자주 해줄 수 있다는 거. 아, 하지만 요렇게 한다면! 아, 그래, 그렇지. 요거지. 암마디따. 자, 이쯤 까불었으면 슬슬 정글러가 우리를 주시하기 시작할 텐데 top에 있었군요. 참 슬퍼요.
Oh no!
오케이. <laughs> 무섭겠지. 안 무섭겠어? 여기. 여기! 오케이, 좋았어. 자, 아이템 같은 경우는 1코어 월식, 2코어 그림자검 이렇게 가줄 예정입니다. 요네 상태 안 좋아요. 벌써 0이 0이네. 얘 또 뭐야? <laughs> 씨발. 우리 팀 상태 왜 이러냐. 아니, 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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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, 이 새끼야. 어딜 그냥. 오케이. 어이, 야발. 뭐 어떡하랄 거야. 안 되는 거 같죠? W 안 찍기 잘했죠? 가시고. 이러면 W 찍기 잘했죠? 누가 먹었냐? 사일? 아, 라이너가 먹었네. 아씨, 라이너들이 인베 때 킬을 먹으면요, 지가 센 줄 알고 막 덤벼들다가 그래서 죽는단 말이야. 아, 이거. 오케이, 까비스. 딜교 이득이죠. 이렇게 되면은 여기! 오케이. 이러면 손해인데? <laughs> 개손해인데? 나이스!
라이너들이 인베 때 킬을 먹으면요, 지가 센 줄 알고 막 덤벼.
그렇지! 믿고 있었다고 제기랄! 가시고.
No!
까비. 오케이, 풀 빠졌고. 좋아, 라인전 아주 무난하죠? 예, 판테온 서포트. 예, 이런 느낌입니다. 잡아보자, 저거 잡아보자.
나이스, 잡았고. 이것이 바로 합류 차이죠. <laughs> 빨리. 쟤네 모르는 것 같아. 그렇지! 왜 가만히 있어? 뭐야? 좀 움직여. 아, 뭐해? 아니 사일 정신 안 차리고 뭐해? 좀 진지게 했으면. 자, 이번 판도 상당히 not human들이 되게 많은 관계로 좀 힘들어질 것 같네요. 아, 나 진짜. 오케이. 아, 호응하기 개빡세네 진짜. <laughs> 어우. 가시고. 아이고 힘들다. 그치, 게임을 이렇게 해야 되는데. 가시고 가시고. 그치, 게임이 이래야 되는데. 와. 가시고. 어그로 끌기도 너무 힘들어. <laughs> 어? 어? 가시고. 오, 요거죠. 어? 어? <laughs> 야, 면상궁. 가시고. 자, 나서스도 이게 점점 던지죠? 이렇게 되면은 좀 아주 편해집니다. 예. 타워 터트려. 야, 어떻게 이렇게 된다.
Let's do this.
가시고. <laughs> 저렇게 던져주면 thank you죠 오히려. 오케이. 여기 밀고 용 먹으러 가면 딱일 듯? 와, 이거 큰일 날 뻔했다. 오! 렌가 온다! 오! <laughs> 밑에 있어. 저 새끼 밑에 있다. <laughs> 오! 그렇지. 아, 나이스. 그림자검 가고. 하, 어떻게 된다 이게. 야, 내가 우리 원딜보다 공격력이 높네. 뭐냐 이거. <laughs> 야, 나 서폿이잖아. 여기 애들 있었지? 가능한가? 그럴 것 같죠? 따라란. 오케이. <laughs> 가능했어. 점마. 오케이, 그렇지. 살렸어. 살려냈어. 이쪽으로 와. 오케이. 네, 가시고. 이거지롱. 가시고. 잡을 수 있니? 아, 되는구나. 넌 다 계획이 있구나. 아, 잠깐만. 오케이. 엉덩방아로 끝. 아, 써렌쳐버렸네. 판테온 서폿이었습니다.